자, 이제 800m 여자 고등부 이번에는 7종 경기 중에 펼쳐지는 800m 경기로 여러분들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 혼성 경기죠.
네.
혼성 경기인데 남자는 10종목을 하는 10종 경기고요.
네.
여자는 7종목을 하는 7종 경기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모두 이틀간의 경기를 합니다.
네.
남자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고 이틀간의 경기를 하는데 첫째 날은 100m 허들, 높이뛰기, 포환 던지기, 200m 4종목을 하고, 그리고 둘째 날 멀리뛰기, 창 던지기, 마지막으로 800m를 하는데 어제 첫째 날 경기를 했고 오늘 둘째 날 마지막 경기 일곱 번째 종목 800m 경기에 임하고 있는 여자 고등학교 7종 경기 선수들입니다.
네. 네. 네.
제자리에.
자, 800m 여고 7종 경기에 800m 출발했습니다.
자, 이 7종 경기 선수는요, 순위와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네. 네.
기록을 점수로 환산해서 각 종목 점수를 모두 합한 점수가 그의 최종 점수가 되거든요.
네.
그 최종 점수로 순위를 결정합니다.
예.
800m에서 1등 했다고 해서 1등이 아니고요.
예.
800m 기록에 대한 그 포인트 점수가 있습니다.
네.
그 점수, 7개 점수를 모두 합산을 해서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을 결정하는 거죠.
네. 자, 지금 출전하고 있는 선수는 총 5명입니다. 대구체육고등학교의 이지현, 경기체육고등학교의 추효린, 포항 두호고등학교의 정지원, 신명고등학교의 이솔주, 경기체육고등학교의 변수미 선수가 되겠습니다.
선수가 7종목을 다 잘할 수는 없죠.
네. 네.
그래서 선수의 능력에 따라서 잘하는 종목과 있고 또 좀 떨어지는 종목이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한 선수가 전 종목을 다 잘하기는 어려운데, 그래서 종목이 바뀔 때마다 이 7종 경기는 순위가 달라집니다.
그렇죠. 네.
지금 신명고등학교 701번이죠.
이솔주 선수인데요.
네, 이솔주 선수는 800m를 아주 잘 달리는 그런 선수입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 800m에서는 최대한 높은 점수를 받아야 되겠군요.
그렇죠.
네.
일주일 전에 추계 중국 육상대회에서 금메달을 땄던 이솔주 선수입니다.
네.
그리고 U20 주니어 육상 선수권대회에서 금메달을 땄고요.
네.
이렇게 이솔주 선수는 우리나라 선두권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여고부에서.
네. 자, 이제 800m 한 바퀴 남아 있습니다.
달리기는 잘하는데 또 투척 종목, 창 던지기, 또 포환 던지기에서 기록이 낮은 선수도 있고요.
네. 네.
또 투척은 잘하는데 달리기를 못하는 선수가 있고.
<laughs> 네.
네, 그래서 만능 선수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금메달을 따게 되면은 철려 소리를 듣는 거죠.
네.
이 7종 경기나 또 10종 경기에서 이 메달권에 가기 위해서는 좀 골고루 종목들을 잘해야 되겠네요.
그렇죠.
네.
우리나라의 국가대표 정현진 선수가 있어요.
네.
한국기록 보유자죠.
네.
정현진 선수는 허들, 멀리뛰기, 그리고 높이뛰기 이런 것은 아시아 톱입니다.
아.
그런데 문제는 투척입니다.
예.
포환 던지기가 창 던지기가 좀 떨어지죠.
네.
그래서 금메달을 따지 못하죠.
네.
그래서 만능이 돼야 됩니다.
예. 자, 신명고등학교의 이솔주 선수. 자, 이제 마지막 피니시 라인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일단 7종 경기 800m 여자 고등부 결승전 800m 종목에서는 신명고등학교의 이솔주 선수가 가장 먼저 들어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추효린 선수 그리고 이지연 선수의 순이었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지만은요, 순위하고는 상관이 없고요.
다음으로는 정지원. 네. 네.
종목에 대한 포인트 점수가 있거든요.
예.
예를 들어 하나 말씀을 드리면은 100m 달리기에서 10초를 1000점을 기준으로 할 때 100m 달리기에서 10초 39, 남자 같은 경우 10초 39를 뛰었을 때 1000점을 받습니다.
네. 네.
근데 만약에 0.05초 뒤져가지고 10초 44를 기록했다면은 989점, 11점이 뒤떨어집니다.
아, 손해를 보는 거군요.
그렇죠.
네.
그래서 기록에 대한 포인트 점수니까요. 한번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신명고등학교 이솔주 선수의 이 레이스 장면이 다시 나오고 있습니다. 느린 그림. 일단 800m에서는 가장 높은 점수를 획득하는 신명고등학교의 이솔주. 이제 이렇게 되면은 7종 경기 여자 고등부 경기는 마무리가 되겠네요.
그렇죠.
네.